알아요. 닌자가 하고 싶은 거죠.
인지했으면 엉덩이에서 천진 쓰고 있지.
<laughs> 아, 엉덩이에서 천진 쓴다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俺一人で十分。
<clears throat>
俺のライディングすべて燃やす。
なんと凄まじい炎、リングが燃え上がった。どんどん燃え広がり、挑戦者は追い詰められていく。
네.
見上げるほど巨大な波が
맞고 피해요.
피하기. 탱커 쪽으로.
네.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네. 적당히 대각으로 그 장판 없는 방향으로 밀리면 됩니다.
칼 같은 피지컬은 맞을 때 도치 쓰면 안 되나?
응?
맞을 때 도치 쓰면.
맞을 때 돌진.
아, 그래도 되기는 한데 굳이 밖에서 뺄 필요가 없어 저거를.
칼 같다.
저거를 굳이 본대가 잘 모여주면.
결국에는 본대가 잘 모여서 피해줘야 되는 거야.
불 3개.
물 쉐어.
물은 3개?
아, 물 3개, 물 3개, 미안.
3개, 3개.
물 3개. 물 3개. 물 생거.
불 쉐어. 불 3개.
물 3개?
물 3개.
물도 산개.
아이씨, 왜 이렇게 되게 긴장해.
불 탱버.
물 쉐어. 디오프. 4.
반대로. 탱커.
A. 부채콜 A.
네. 물 쉐어.
준비. 포테토 준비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물은 3개예요.
불 3개.
형님 빼고 거리 유지.
중앙 조심하세요.
중앙 비워, 중앙 비워, 중앙 비워. 불 유도해야 돼.
물은 유도하러 가시고.
유도해야 돼. 이쁘게 보여, 이쁘게, 이쁘게 보여. 오케이, 오케이. 잼님 나가고. 아, 잼님 나가. 너무 멀리 가지 마. 너무 멀리 가지 마. 너무 멀리 가면 이게 안 갚은 맞기도 좀 빡세. 스왑하자. 힐러. 물 4.
안전 B.
이따가 안전지대 B. 자, 다음. 가세요.
다음 랜덤 와요.
시너지도 올라가요.
랜덤. 가요. 다음도 랜덤이야.
가요. 한 번 더. 마지막.
아, 이거 아까? 아, 이거 너무, 이거, 아, 더 아까겠다, 이거. 여기다가.
응.
응, 아껴.
광역.
아까워, 그거.
나이스요. 다 됐어. 조별 그거죠.
자기 위치 확인.
아닌가?
자기 위치 확인.
네.
분단. 미리 방향 잡아놔. 돌진 박지마.
물 보세요.
엘리 피해줘, 피해줘, 피해줘. 취업 깔고. 외곽에 깔아, 외곽에 깔아.
외곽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파도 위치 보세요.
거리 유지, 거리 전부 다, 거리 유지 전부 다.
위치 보세요.
중앙에 있으면 돼.
쉐어예요.
너무 중앙에 붙으면 안 돼.
구슬 피해. 구슬 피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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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구슬 피해. 방향, 방향.
아이고, 잠깐만.
괜찮아요. 어떻게든 했어.
그 다음 자기 불산개,
고마워요.
디버프 받아야 돼.
불,
왼쪽, 오른쪽.
디버프 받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디버프 받아야 돼.
여기도 댐감해주세요.
확실히 와, 확실히 와, 확실히.
응, 응.
네. 빙 봐야 돼요.
원지 봐야 돼.
불산개,
힐러 스왑. 힐러 스왑. 물 산개.
불쉐어,
근딜 스왑, 근딜 스왑, 근딜 스왑. 물 쉐어, 물 쉐어.
불쉐어.
그 다음에 원딜 스왑, 원딜 스왑, 원딜 스왑.
네.
물 산개, 물 산개.
한 개예요.
마지막 탱커 swap이야, 듬이.
조심하세요. 조금 가까워요.
이거 왜 여기 있어? 나 무적 쓰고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누가 깔았어, 여기다. 씨.
제가 조심하랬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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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쏘리, 쏘리, 쏘리.
No.
우선 해봐요, 우선 해봐요.
진도나 해봅시다.
8단계 해볼래?
일단은,
8단계 해볼래?
응, 끝까지 온
네.
8단계 해볼래?
김에 진도 해봅시다. 아, 여기가 아니네.
리버스. 맞고 가만히.
반대네.
아예 못 치네.
맞고 가만히. 맞고 가만히. 가만히. 중앙으로 모이고, 우리.
가운데로 오시고 세 번 시계 방향.
중앙으로 모이고.
이게 방향.
가, 가, 가.
이런 느낌. 전멸기겠다.
이쁘게 모여서, 이쁘게 모여서.
응? 가능하지 않아?
되나?
할만한데?
해봐. 일단 해봐. 탕약 없으면 탕약 안 빤 사람이 빨아봐, 일단. 안 빤 사람 있으면 빨아봐. 나 안 빨았었어. 어, 되겠다. <laughs>
와, 제발. <laughs> 와, 됐다.
죽어, 죽어.
와.
아,
됐다.
아, 안 잡았다 이번에.
아,
변했다.
아.
됐다.
아, 재밌다 근데 재밌다.
음, 응, 깼죠. <laughs>
아, 깼다.
확실히 재미있다.
와, 신난다.
자, 이제 코트를 쳤자.
아씨, 내가 두 명이나 죽였어.
오, 살인자.
아, 아니, 아니, 걷다 누가 깔았어.
오, 오,
그건 뭐 어쩔
그것은.
살인자.
수 없긴 했어. <laughs>
걷다 누가 깔았어, 씨.
방장이 죽였어.